사하이요! 오늘 빠르게 알아볼 티엠아이는 프라이데이 나이트 펑킨에 나오는 스카이란 캐릭터입니다. 자, Let's go! 이름은 스카이, 프라이데이 나이트 펑킨 vs 스카이 모드에 나오는 메인 캐릭터로 보프를 이동시키는데 성공한 스카이가 보프에게 평생 함께라며 랩 배틀이 시작됩니다. 제작자는 비비판즈로 틱토커 마디란 유저에 의해 만들어진 스카이란 캐릭터가 보프에게 광적으로 집착하는 모습을 모드화시킨 것이며, 이와 동일하게 모드의 스카이도 고증을 따라 보프에게 엄청 집착해 되죠. 꽤나 프나펑 초기 모드로 출시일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팔 일, 정확히 이 영상 업로드 기준 일 년 전이고, 아시다시피 이 모드는 큰 논란에 의해 모드가 제작된 지 십팔 일이 지난 사월 이십육 일에 삭제된 모드입니다. 이것에 대해선 마지막 문단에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또한 스카이 모드가 업로드된 일 주년이 된 시점인 오늘 또 한 번 업데이트되었지만, 지금 전 사월 팔 일에 이 영상을 제작하는 게 아닌 그 전 날짜에 제작 중인 거여서 최근에 업데이트한 스카이에 대한 내용은 조만간 다뤄보도록 하죠. 마디에 의해 만들어진 자켓, 스카이의 나이는 외국 나이로 십구 세의 여성이며 일방적으로 보프의 연인은 자신이라 주장하고선 보프와 결혼하고 싶어하죠. 스카이 위크엔 총 세 개의 노래가 있는데 순서대로 Wife Forever, 스카이, Manifest 순이며, Wife Forever의 와이프는 아내를 의미하고 스카이는 캐릭터의 이름, Manifest는 나타내다란 의미입니다. 왜 Manifest인지 불명이긴 하지만 뇌피셜 좀 돌려보자면 본심을 나타내다 로 해석이 가능하죠. 스카이는 보이프렌드와 걸프렌드를 이동시켜 하얀 공허에 가두어 보프에 대한 사랑을 노래를 통해 알려주려 했지만, Wife Forever 이후 보이프렌드가 자신과 사귀고 싶어하지 않다라고 하자 스카이 곡이 끝난 후 스카이는 보프가 걸프에게 헌신하는 것에 대해 정말 분노하게 되죠. 그렇게 Manifest cutscene에서 걸프렌드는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되지만 걸프렌드는 별 감흥 없이 언제나 똑같은 얼굴로 스카이에게 너드를 의미하는 드랩 이라 부르며 단간론파로 꺼지라고 말합니다.
정확도 칠십 퍼센트를 넘을 시 출력되는 good ending에서 스카이는 결국 패배하고 보이프렌드와 걸프렌드는 하얀 공허에서 빠져나와 집으로 돌아간 것으로 끝납니다. 하지만 칠십 퍼센트를 넘지 못하면 출력되는 배드 엔딩에선 보프는 그곳에서 살도록 강요받게 되며 십자가에 못 박힌 걸프와 보프는 이제 스카이와 함께 살 수밖에 없다란 결말이 되죠. 또한 이와 상관없이 삼십 퍼센트 확률로 나타나는 땅콩머리를 가지고 있는 피넛 보프를 볼 수 있는데, 이것의 유래는 피넛 샌즈로 이천십육 년 샌즈 팬걸들의 트롤링에 의해 탄생된 피조물입니다. 꽤나 충격적이죠. 모든 문제의 발단은 스카이 모드를 제작한 비비판주가 스카이의 나이를 임의로 설정한 데에서 시작되었는데, 비비판주가 스카이의 나이를 생각하는 도중 스카이의 원작자인 마디가 열두 살이니까 스카이도 똑같이 십이 세일 거라 생각해버렸으며, 마디는 그 전에 이미 스카이를 십구 세로 설정해둔 상태였고, 이로 인해 비비판주의 모드 속 스카이의 설정과 원작자 설정 사이에 설정 충돌이 발생하게 되었으며, 이는 팬덤들에게 큰 문제가 되었습니다. 그 큰 문제가 뭐냐면 스카이에 대한 음란물들이 불가피하게 생기게 돼버려서 비비판주가 스카이는 미성년자니 음란물을 만들지 말라 당부하였지만, 아까도 서술했듯 설정이 충돌했기 때문에 서로 간에 불이 붙은 팬덤은 미디 설정을 따르자 vs 비비판주 설정을 따르자로 갈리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이 의견들이 충돌하다 못해 큰 사건이 일어나 버렸으며, 인터넷 troller들이 마디의 개인 챗에 도를 넘은 스카이 음란물 및 살해 협박을 보내기 시작한 것으로, 아까 전에도 서술했듯 이천이십일 년 기준 마디는 외국 나이로 열두 살이었기에 이것은 크게 문제됐습니다. 이것에 대해 마디 또한 도를 넘은 행동을 보였는데, 이 행동들을 전부 본
Joseph runs in the nineties.
란 사람의 레딧 게시글 증언으론 마디가 디스코드 서버에 음란물과 고어물들을 올렸으며 서버 내 admin 권한을 모든 멤버들에게 뿌린다거나 서버장의 자리가 박탈당하자 새벽에 일부 자신의 열성 팬들과 같이 음란물로 테러를 벌이고, 심지어 자신의 틱톡에서 소변 보는 행위를 생방송까지 하게 됩니다. 하지만 마디가 왜 이런지에 대해서 알려지지 않았으며, 일부는 그녀가 음란물 살해 협박에 시달린 트라우마가 이런 식으로 폭발했다고 주장했지만, 또 다른 일부는 마디의 디스코드 내 행실은 원래 이랬다는 주장도 나오게 되죠. 그렇게 도를 넘은 행동을 한 마디와 이 사건을 본 비비판주는 유튜브 커뮤니티에 사과문을 올리게 됩니다. 그렇게 사과문이 올라옴과 함께 스카이 모드는 내려가고 마디의 계정은 비공개 계정이 되며 스카이 모드의 사건은 이렇게 끝나게 됩니다. 다만 오월 오일 마디의 계정인 줄 알았던 비에프스 와이프 포에버가 잠시 공개되더니 자신은 그저 마디에게 틱톡 계정을 양도했다가 당한 거라 주장하지만, 그렇게 되면 틱톡과의 별개의 계정인 디스코드에서 일어난 서버 테러를 설명할 방법이 없어서 이 주장을 신뢰하긴 어렵죠. 자잘한 티엠아이입니다. Manifest 배경의 빨간 글자는 manifest 폴더 안에 있는 default 제이슨입니다. Manifest의 스카이 voice는 사실 썬데이의 voice입니다. 원래 마디가 만든 스카이 영상에서 나온 캐릭터의 모습도 걸프렌드를 혐오해 십자가형 시킨다거나 검게 물든 후 붉은 눈으로 흑화하는 것까지 전부 고정입니다. 스카이 캐릭터의 소유권은 비비판주에서 에게 넘어갔지만 너무 갈아엎은 나머지 혹평을 듣게 되며 여러가지 스카이가 올라오고 이젠 그냥 프나펑 팬덤의 소유란 말이 들려오죠.
Kitsune Skulls.